개미 엉덩이를 왜 먹어요? 난 안 먹었는데 개미 엉덩이에도 꿀 같은 게 나올 거야. 달달한 게 나올 거라 아마. 그걸 먹는 사람도 있었을 거야 아마. 옛날엔 다 먹었어요. 옛날에. 엉덩이를 먹는 게 아니라 혀만 대는 거예요. <laughs> 바로 그거나 그거나. 아니 <laughs> 차라리 먹는다 그래. 변태 같잖아. 엉덩이에 혀만 댄다는 게 지금 말이야? 그럼 <laughs> 혀만 댈게. 아, 김치찜 시켰습니다. 밥 좀 먹고. 좋다. 이 얇은 이 김치. 아유, 김치 그냥 팍팍 먹게 되네. 아, 이걸 좀 더 잘라서 아껴 먹어야 되는데 이거 이렇게 팍팍 먹어도 되나? 이러면 이따 먹을 게 없는데. 나 얼큰한 거 좋아하지. 마라도 좋아해요. 마라도. 고수 원래 못 먹었는데 저번에 그 태국인가 베트남 갔을 때 한번 제가 시도해봤거든요. 생각보다 먹을만 해가지고 계속 좀 적응하고 있습니다. 원래 좀 미식을 제대로 하려면 고수를 잘 먹어야 된대. <laughs> 그래서 그 맛에 익숙해지려고 좀 먹었는데 괜찮은 것 같아. 요즘은 좀 먹어요. 조금 조금씩. 옛날에 아예 극혐했는데 이제 어떤 그 맛을 알겠어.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깻잎을 먹으면 그 느낌이래. 근데 너 깻잎 좋아하잖아. 나도 옛날에는 고수 샴푸 맛이라고 생각했는데 먹다 보니까 알겠어, 이 느낌을. 그 뭔가 왜 그걸 넣는지. 아니 외국 사람들도 우리 뭐 깻잎 넣은 거에다 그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. 이걸 왜 넣는지. 아, 한국인 유전자가 맛을 민감하게 느껴서 고수에서 조금 다른 맛을 느끼는 거래요. 아, 그럴 수 있겠다. 나도 그 얘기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. 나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그거 비슷한 거. 아, 오이 호불호 갈리는 것도 유전자 때문이래요? 우리 아들이 수박도 못 먹거든요. 수박 알러지 그런 비슷한 게 있어가지고 그런 건가 봐. 김치찜, 네, 쿠팡이츠에서 시켰는데 놀부김치찜이야. 놀부김치찜. 나 여기가 제일 맛있어. 내가 김치찜을 되게 많이 먹어봤는데 여기가 제일 나아요. <laughs> 제대로 김치찜처럼 푹 익혀서 갖고 와. 오히려 어디는 너무 시고 어디는 너무 달고 막 이런 데 되게 많은데 여기는 딱 적당해요. 저 완전 미식가죠. 저 맛없으면 못 먹어요. 입 까탈스러워요. 옛날 못 살 때도 그랬어. 잘 살아서 그렇게 된 게 아니라 옛날 못 살았을 때도 야, 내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나. <laughs> 그래서 돈 없어도 곧 죽어도 아니 맛있게는 먹어야지 사람이 사는데 아니 그것 빼면 무슨 재미 남아. 특히 돈 없을 때는 더 그랬는데 돈 없을 때 그것 빼면 무슨 재미가 남아.
나 옛날에 우리 집 되게 가난했을 때도 그랬었는데. 그래서 뭐 좋은 음식들을 많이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렇다고 좋은 음식이 반드시 비싼 음식은 아닌 것 같아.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길거리 음식을 먹더라도 잘하는 집 거를 먹어야 나중에 백종원 씨 같은 사람이 되겠죠? 꿈이 백종원 님이신가요? 아니, 아니지. 왜 나랑 분야가 틀린데. 아니, 그러니까 훌륭한 사람이 되란 얘기죠, 여러분들. 맛있는 거 잘 먹고. 대도님 머리카락 튼튼해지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. 내가 저거에 대해서 답변을 드릴 게 없었는데 요 근래 알게 된 사실인데 모자를 많이 안 써요. 저는 진짜 모자 안 쓰거든요. 옛날에 뭐 잠깐 방송할 때 뭐 그걸 썼긴 했지만 그것도 약간 얹는 수준이었잖아. 그게 무슨 그걸 무슨 모자라고 그러지? 저는 모자를 이렇게 머리가 눌리는 그런 모자를 쓰지 않아요. 그 야구 모자 같은 거. 근데 그 확실히 그걸 맨날 쓰고 다니시는 분들은 머리가 되게 얇고 머리가 항상 숨을 못 쉬는 거야. 그래서 머리도 숨 쉬어야 된다는데 그 페도라는 이렇게 얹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뭐 그렇게 저희가 아닌데 어렸을 때부터 잘 안 썼어. 그때 방송하느라 그때도 그거 쓴 거지. 어렸을 때도 원래 그런 모자 쓰는 거 자체를 싫어했었어요. 답답해서. 그래서 머릿결이 뭐 좋은 건 아니더라도 숱이 많은가? 약간 그런 생각을 요 근래 한번 했어. 대도님 옛날에 어학원 촬영 때 외국인들이 나이 듣고 놀라는 거 웃겼는데. 아, 한국 사람들도 많이 놀래요. 매직박이라고 치과의사 하는 친구가 있거든요. 그 트위치 스트리머 중에 와우도 열심히 하고 동갑인데 그 시청자분들이 다 경악하던데. <laughs> 아, 진짜 동갑이냐고. 응. 아, 이거 가위가 있었어야 되는데. 아, 가위를 내가 먹는 가위를 안 해놨지? 혹시 삼성 주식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? 난 주식을 안 하거든요. <laughs> 주식을 뭐 무슨 뭐가 있어서 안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어쩌다 보니까 안 하게 됐는데 그냥 뭐 삶이 바빠가지고 하다 보니까 그냥 신경 쓸 틈이 없어가지고 안 했어 그냥. 근데 주식에 대해서 좀 공부해보고 뭐 공부를 안 한 건 아니거든. 공부를 했다기보다는 그래도 뭐 관심은 뒀지. 왜냐면 그런 거 재밌으니까. 근데 주식은 솔직히 난 아무리 생각해도 운빨인 것 같아요. <laughs> 그게 아니 왜 그런지 제가 근거를 말씀드릴게요. 원래 주식이라는 게 예를 들어서 어쨌든 그 회사의 값어치를 여러 명의 주주들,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국민들이라고 합시다. 그럼 뭐 시민들이 그냥 산 거잖아. 그래서 그 회사가 잘 되길 바라기 위해서 투자한 거지. 그럼 이 회사가 잘 되게 돼야 되니까 이 회사에서 뭔가를 하겠다라고 나오면 예를 들어서 뭐 새로운 사업을 하겠다 이러면은 당연히 올라야 되는 거잖아. 왜냐면 값어치가 올라가는 일인데. 근데 그렇지 않아요. 떨어져요. 근데 또 그게 또 왜 떨어지는지 찾아보면 되게 어이없는 데서 사람들의 심리적으로 아, 이 회사가 약간 불안하나? 저 사업이 좋은데 근데 이때가 돈 벌 기회인가? 뭐 약간 이런 식으로 하여튼 뭐 사람의 심리가 겁나 들어가요. 겁나 들어가가지고 찌라시 한 방에도 무너지고 그러니까 그냥 뭐 난 대중 없는 것 같아 보면은. 그래서 이거를 반드시 내가 넣어서 돈을 먹겠다? 아, 물론 예측은 할 수 있지. 저걸 하니까 앞으로 잘 될 것이다. 이런 예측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근데 실제로 그렇게 안 된다니까. 그렇게 안 되니까 주식으로 다 돈을 저렇게 저런 질문들도 여기저기 하는 거예요.
이거 뜰까요 말까요? 어떻게 하라고. 모른다니까 내가 볼 때는. 보이지 않는 손이 있어. 그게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 할 게 아니야. 갑자기 어느 날 내가 뭘 넣었는데 어떤 세력이 그냥 맘 먹고선 거기 주식을 뭐 겁나 뭐 어떻게 했어. 그럼 막 그게 갑자기 뜨기도 하고 막 이런. 그래서 나는 그냥 물론 어느 정도 예측은 할 수 있지만 솔직히 그걸 100% 맞추는 사람 없다고 봅니다. 네. <laughs> 그래서 저번에 어떤 전문가가 나한테 얘기해 줬는데 주식 방송은 홈쇼핑이라고. 나한테 정확하게 그렇게 말씀해요. 그분은 완전 주식 진짜 최고죠. 우리나라에서 내놓으라는 뭐 주식 회사에 뭐 되게 높으신 분이니까 그렇게 얘기해. <laughs> 물론 모든 주식 방송이 그런 건 아니고 어떤 주식을 뭐 어떻게 하자 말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난 그렇게 들었는데 그냥. 대도님 로또 되면 뭐 하실 건가요? 나 로아 캐릭별로 15층 꼭대기까지 만들어 놓은 그 돈으로. 리니지도 하나 성 하나 사봐야지. 죽기 전에 리니지 성주 한 번은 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 대도님 게임회사 가보신 적 있나요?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게임회사는 웬만한 큰 데는 다 가봤지. 어째서 나를 안 불렀을 거라 생각하시죠? 3N사 다 가봤냐고요? NC 가봤고 넥슨 가봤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N은 어디야? 넷마블? 넷마블도 가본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안 나. 가봤을 거야 아마. 스마게도 가봤죠. 스마게 회장님이랑 같이 식사도 했고 크래프톤도 대표님이랑 네, 술 한번 마셔봤죠. 그 인생사를 들었지 술자리에서. 그 크래프톤 그 대표님께서 대표 형님이 그동안 게임 만든 게 다 망했는데 하여튼 잘 안 됐대요. 잘 안 돼서 주주들이 시키는 대로 맨날 해가지고 짜증이 나가지고 <laughs> 뭐 하여튼 마지막에 야 씨 어차피 망할 거 그냥 우리 만들고 싶은 대로 그냥 대로 만들자 <laughs> 이런 느낌이어서 내가 미안해 욕해서 미안한데요. 그래서 나온 게 배틀그라운드야. <laughs> 그래서 잘 됐지. 아 배그 하나뿐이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. 무슨 뭐 배그 하나뿐이잖아요 이게 아니라 <laughs> 배그 같은 게임을 만들고 나서 어디서 배그 하나뿐이라고 얘기하지 뭐 어설픈 게임 몇천 개 갖다 대도 안 될 텐데. 그리고 배그 모바일도 본인이 만드신 게 아니래. 어떤 회사에서 만들겠다고 해서 아 뭐 이거 뭐 이걸 하겠어 누가? 그래서 <laughs> 아니 만드시라고. 그럼 우리는 뭐 어차피 수익이 나는 거니까 잘 되면. 그리고 또 배그 모바일 또 대박 났지. 그때 약간 배틀그라운드 약간 안 좋았을 때래요. 사람들이 좀 약간 질려하던 시기인가? 하여튼 뭐 이래가지고 버그인가 해킹인가? 뭐 그런 것 때문에 좀 안 좋았던 시기래. 그래가지고 아 걱정이다. 왜냐면 그때 너무 pressure가 너무 많이 들었대요. 그냥 게임이 잘 되니까 좋을 것 같죠? 아니래요. 게임이 잘 되니까 잠깐 좋은데 그 다음부터는 완전 압박감이야. 이게 잘 됐다 안 되면 이게 더 미치는 거야. 그러니까 엄청 잘 됐는데 계속 잘 돼야지. 근데 이게 중간에 안 되면은 스트레스 받잖아. 그래서 그때 진짜 힘들었대요. 너무 힘들었대요 그때. 진짜 너무 힘들어서 이거를 어떻게 해서든 게임을 잘 되게 하고 그래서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배그 모바일이 겁나 잘 돼가지고 또 뭐야 이거. 그리고 갑자기 뭐 또 배그가 좀 이제 좀 쉬엄쉬엄 되면서 이제 사람들이 좀 관심이 좀 떨어지려고 하던 사람만 하는 걸로 이렇게 변해가고 있는데 갑자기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좋은 일은 아니지만 코로나가 터지는 바람에 사람들이 집에서 게임만 하니까 게임이 갑자기 또 급등해가지고 막 그때부터 막 접속자가 또 엄청 폭주했대요. 그랬다고 했어.
대도님 어릴 적에 코피 잘 나셨나요? 아, 잘 안 났어요. 어릴 적에 막 흙 퍼먹고 밖에 뛰어다니면서 우리는 진짜 전쟁놀이 했거든요. 올라가면 못 치기 막 이런 거, 얼음땡, 도둑잡기, 깡통차기, 비석치기, 오징어, 그다음에 뭐 딱지치기 뭐 이런 거 하고 놀아서 잔병치레가 없었던 것 같아. 오히려 지금 생각해보면 잔병치레가 없었어. 면역력 만렙이야. 그래서 무슨 뭐 코피 나고 뭐 심지어는 웬만한 병도 제대로 걸려서 어디 입원해본 적, 내가 입원해본 건 딱 그 허리 다쳤을 때랑 기흉, 그때 액션 연기하다가 기흉 터졌을 때랑 그 정도밖에 없네. 그래서 나는 내 논리는 그래요. 그래서 내가 가끔 가다가 건우한테 그러거든요. 건우 되게 깔끔 떨 때마다 야, 너 그렇게 하면은 좋은 거 아니야. 좀 어느 정도는 너무 깔끔 떨어도 안 좋다고. <laughs> 너 그렇게 하니까 자꾸 무슨 어디 뭐 아픈 데도 있다 그러고 뭐 어디 좀 다치면은 막 저기고 막 이러지. 알러지도 있고 막. 요즘엔 놀이터에 모래가 없잖아요. 아, 우레탄으로 돼 있죠. <laughs> 그래서 모래 없는 게 좋지. 모래 없는 게. 우리도 옛날에 꼭 모래에서 놀지 않았거든요. 저 아스팔트에서 놀았는데요. 그냥 골목에서 노는 거였으니까 아스팔트 위에서 논 거지. <laughs> 뭐 언제 우리가 흙바닥에서 놀았나? 흙 퍼드셨다면서요. 아, 학교에서. <laughs> 우리는 막 지나가다 사루비아 나무 이런 거 막, 사루비아 나무다. <laughs> 딱 똑 떼가지고, 달다. 야, 너도 먹을래? 뭐야? 아, 개미잖아. 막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이 사루비아 나무 이런 거 뽑아먹고 이렇게 했으니까. 두꺼봐 두꺼봐 선집줄기 이것도 되게 많이 하고 막 이거 이런 거 갖고. 사루비아는 처음 들어보는 나무인데요. 아, 진짜요? 와, 이게 사루비아는 들어보셨어야 되는데. 사루비아. 이게 이제 사루비아 나무. 여러분들 이거 많이 있는 나무예요. 이거 이렇게 생겼어. 저거 하나씩 똑 떼가지고 저 안에 꿀이 있거든. 그거를 쏙 빨아먹는 거야. 개미 엉덩이를 왜 먹어요? 난 안 먹었는데 개미 엉덩이에도 꿀 같은 게 나올 거야. 달달한 게 나올 거라 아마. 그걸 먹는 사람도 있었을 거야 아마. 옛날엔 다 먹었어요. 옛날에. 엉덩이를 먹는 게 아니라 혀만 대는 거예요. <laughs> 바로. <laughs> 그거나 그거나. 아니 <laughs> 차라리 먹는다 그래. 변태 같잖아. 엉덩이에 혀만 댄다는 게 지금 말이야. 그럼 <laughs> 혀만 댈게. 이게 딱 해가지고 시큼하다 막 이렇게. 야, 이게 지금 이게 뭐야. 대도님 유년 시절에 제일 많이 먹은 간식이 뭐였나요? <laughs> 우리는 간식이 없었어. 우리는 간식이라고 해봐야 뭐 가끔 먹는 그런 저기 뻥튀기 아저씨 이제 동네에 오면은 거기 뭐 쌀이랑 뭐 이런 옥수수랑 이런 갖고 가면은 이제 뻥튀기 아저씨가 이제 여기 딱 앉아가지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돌려주시다가 이제 아, 자 뻥이요 그러면 이제 여기 또 뻥 이러면 이제 그러면은 그 쌀 이만큼 갖고 가면 이만큼 나와. 이만큼 나온다고. 그러면 이제 그거 자로 이렇게 들고 가가지고 그 <laughs> 검정고무신이네. 아, 검정고무신이 아니라 원래 다 그랬거든요. 군고구마 뭐 감자 삶아 먹고 이런 거. 엿은 안 바꿔 먹어요. 엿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엿은 안 바꿔 먹었는데. 떡볶이도 있었어요. 우리 때 50원 내면 컵볶이인가? 뭐 하여튼 뭐 하나 조금씩 줬어요. 이 녹색 그 플라스틱에다가 비닐 이렇게 해가지고 했던 것 같은데. 50원이요? <laughs> 50원. 아, 50원이었어요. 오락실도 50원이었어요 그때. 떡볶이가 그때 50원어치도 팔았어. 학교 앞에서는. 근데 짜장면이 500원이었으니까, 짜장면 한 그릇이 500원이었으니까 그때. 혹시 100원이 지폐였나요? 아니, 동전이었죠, 동전. 자동차는 10,000원이었어요. 아니요, 자동차 겁나 비쌌죠. 그 갭이 컸지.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그랜저 지나가는 거 보면 자랑이었어요. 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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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오늘 그랜저 봤다? 와, 진짜? 야, 우리 동네에 그랜저가 있어? 거짓말하지 마. 무슨 그랜저가 있어? 진짜 그랜저 봤어. 진짜 봤다고. 거짓말쟁이. 우리 동네에 그랜저 없거든? 내가 봤다고. 막 이러고. 각 그랜저 이제 지나가면 이게 그때 태권도 학원 같은데 이제 노란 봉고차 타고 가다가 그 가스 냄새 나는 거나 그때 멀미 되게 많이 했거든. 아, 그랜저다! 이러면은 우와, 뭐야 뭐야 뭐야. 그 마치 그 스파이더맨에서 스쿨버스에서 저 외계인 나왔다 그러니까 다 몰려가는 것처럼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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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멋있다 막 이런 거예요. 그랬죠. 저는 인천에서 그때 살았었어가지고 그랜저 보기 힘들었어요. 진짜 가끔 봤어. 근데 아마 서울 사람들은 좀 많이 봤을 것 같아. 그때 당시 그랜저면 지금은 어느 정도 차일까요? 글쎄, 지금에 비교할 차가 없을걸요? 왜냐면 지금 우리가 무슨 차 봤다고 막 야! 우와, 이걸 내가 진짜 봤어! 안 그러지 요즘은. 요즘 사람들은 머리가 이미 굵어져서 뭐 람보르기니 정도 그냥 본 거 정도 그냥 신기하다라고 생각하지 뭐 그걸 가가지고 어디서 설레발 떨 정도는 아니잖아요. 아니야, 람보르기니 봤다도 아니야. 그 정도는 비교가 안 돼. 야, 나 람보르기니 봤어 이러면 어 진짜 멋있겠다 이 정도지. <laughs> 없어. 옛날에는 진짜 그랜저만 보면 설레발 떨었어. 그때 현대의 위상이 정말 어마어마해. <laughs>